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금일 살펴볼 종목은 한싹입니다. 자, 우선은 우리 어제는 올라갔다가 오늘은 주가를 갭을 띄워서 살짝 위에서 누르는 모습인데, 일단 우리 위에 고점을 연결했을 때 이렇게 되고요. 저점을 연결했을 때 이렇게 되고 있죠. 고점과 저점이 급하게 낮아질수록 끝단부 가서 튀어오르는 성격이 있는데, 중간중간에 튀어오르긴 했지만 그냥 반등 정도로 지금 빠지는 모습으로 보이거든요. 아마 앞에서 요 구간이 이제 밀어 올렸던 구간인 것 같고요. 상한가 갔던 거, 그리고 그 다음날 더 거래량이 터졌죠. 그래서 어느 정도 일부 정리가 여기서 됐었고, 자, 어제 같은 경우에도 27%까지 갔다가 12% 쭉 빼는 모습. 오늘은 약간 조정의 느낌인데, 이 자리에서는 지금 신저가이기 때문에 올라갈 확률보다는 내려갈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집니다. 이렇게 됐을 때는 앞에처럼 떠도, 양봉이 떠도 윗꼬리가 달릴 확률이 높고요. 또는 음봉이 뜰 확률이 조금 더 많아지는 그런 자리거든요. 물론 확 장대 음봉이 뜨진 않겠지만 요 상승 자체를 조금 오늘 이제 눌러주는 음봉이었다. 오늘 양봉 떴으면 내일 양봉 뜰 확률이 조금 더 높은데, 양봉 뜬 거를 음봉이 막아준 자리이기 때문에 위에서 누르는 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음봉 뜰 확률도 꽤 있어 보이고, 그리고 5분봉으로 봤을 때는 지금 여기 자리가 관건이죠. 오늘 양봉 떴던 요 자리, 그리고 요렇게 박스. 그러면은 5분봉에서는 요 구름대 라인을 뚫어줘야 하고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 보조지표 매물대 체크하면은 가장 매물대가 많은 게 위쪽, 그 다음에 중간, 그죠? 그리고 나서 밑으로 쭉쭉쭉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많이 올라도 갈 수 있는 자리는 요 자리, 그 다음 여기, 여기 이렇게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최대 37%고 일단은 최소 21% 정도 나오는데, 그러려면 최소 일단 여기서 바닥은 다져 주어야 된다. 최소 요 띠를 형성해야만 올라갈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 다음에 수급 상황은 일단 기관이 조금 사는 모습. 오늘 특히나 코스피는 외인 기관이 다 샀고, 코스닥은 그래도 외인이 받아주긴 했는데, 그러나 지금 캔들 또는 주식의 흐름 자체가 빠지는 쪽에 있기 때문에 아마 큰 수급에 있어서는 의미가 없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. 자, 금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